안녕하십니까, 만덕도량 담원입니다. 오랜만에 뵙죠. 한 2주에서 3주 정도 시간이 지난 것 같습니다. 그동안 군위에서 부산으로 이사를 했고, 이사해서 정리도 그동안 다 마무리가 되어, 자, 이번에 제가 이사를 하면서 판을 조금 크게 키웠습니다. 어떻게 키웠냐, 내 방이나 이런 점사를 볼 수 있는 공간뿐만 아니라 또 제가 예전에 했던 이렇게 아프신 분들 손으로 만져서 낫게, 완전 완치는 아니고 많이 괜찮아지게 해줬던 그 일을 다시 하려고 판을 조금 키웠어요. 그렇게 조금 키우다 보니까 정리하는 시간도 조금 길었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자, 제가 이사한 곳의 주소는 아래 자막으로 나갈 거고요. 이제 앞으로는 그쪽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와도 대기할 수 있는 공간도 조금 있고요. 또 사례자분들만 이렇게 상담을 하면서 공간을, 이것도 왜 개인적인 프라이버시가 있잖아요. 그런 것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공간도 좀 분리가 되고 보다 체계적으로 볼 수 있는, 손님들을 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기존처럼 먼저 시간 가능할 때 예약을 해 주시면은 제가 그 시간에 맞춰서 시간을 조율해서 이렇게 같이 얼굴 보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자, 제가 아파서 몸이 아프신 분들의 예를 좀 들자면, 어디가 계속 다리가 아픈데 병원 가도 안 되고 이게 차도가 없다 그러신 분들, 왜 어디 가면은 그렇게 아파서 가면 뭐 병굿이다 구슬해라 라고 하잖아요. 그것도 비용이 뭐 1, 20만 원도 아니고, 그죠? 그것도 일반 굿처럼 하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들어요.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고, 제가 지금 생각하는 금액은 25만원 정도를 생각합니다. 시간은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제가 직접 손으로 봐드리고요. 어떻게 보냐 하면은 아픈 부위를 이렇게 제가 손으로 이렇게 짚어서, 아, 여기는 어떤 조상이고 어떠한 이유 때문에 아프고, 이제 그런 것을 제가 다 일일이 한번 찾아드릴 거예요. 혹시나 이런 병으로 고생을 하고 여기저기 가면은 굿을 하라고 그래서 해도 차도가 없고 그러신 분들은 한 번쯤 속는셈 치고 한 번쯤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런 공간까지도 준비가 다 되어 있으니까 이제 시즌2라 그럴까요? 만덕도량 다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이제는 정상적으로 기존에 하던 것부터 해서 새로 하나 더 플러스가 되어서 시작을 하니까, 혹시나 제가 이사 때문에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 거의 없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혹시라도 계신다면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은 이제는 가능하니까요. 이번 영상은 그것을 알려드리기 위한 영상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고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또는 카톡으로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담원이 감사합니다.